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패션하울 이 탄이에요. 영상이 너무 길어서 앞에 부분이랑 뒷부분을 잘랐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켓들과 바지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서 좀 아우터나 바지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한번 영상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가 이번에 아울렛에서 구입한 톰보이 바지예요. 저는 몰랐는데 톰보이 스튜디오에서 바지를 좀 길게 내더라고요. 그래서 반바지인데 넉넉하면서 편하게 입기 좋은 이런 린넨 바지를 찾으셨던 분들은 톰보이에서 구입하면 좋을 거예요. 이게 육십칠인가 그래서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이십칠에서 이십팔 일 입는 저한테 편한 사이즈였어요. 평소에 프론트 로우 사이즈 사가 맞던 분들이 편하게 입기 좋은 사이즈예요. 허벅지랑 이 무릎의 중간 사이즈라서 편하게 입기 좋고 제가 지금 입은 블라우스 이런 거랑 단독으로 입어도 편해서 여름에 굉장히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이런 미디 바지를 찾는다면 톰보이에서 구입할 의향이 있는? 제가 구입했을 때 육만 원 후반대였는데 이게 인터넷에서도 좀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혹시나 이런 린넨 바지인데 약간 긴 길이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었던 바지예요. 이거는 입었을 때 만족감이 훨씬 컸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미뉴에트에서 바지를 샀는데 다 성공을 했어요. 먼저 좀 쇼핑몰 모델분이랑 핏은 달랐지만 어쨌든 편하게 입기 좋았던 아이보리색 린넨 바지인데요. 이거는 고무줄은 없지만 허리 자체가 좀 넉넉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블라우스나 아니면 티셔츠랑 단독으로 입기 좋은데 뭐가 많이 묻었네요. 이거 어떡하지? 뭐가 이렇게 묻었지? 어쨌든 티셔츠랑 입기 좋았고 쇼핑몰 모델분은 저랑 키가 차이가 나서 그런지 그분은 롤업을 해서 입었더니 되게 예뻤고 저는 키가 크다 보니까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냥 단독으로 입기 좋은 좀 통이 넓은 바지라고 해야 되나? 이번 여름에 굉장히 편하게 입고 다닐 바지로 딱이에요. 허리 부분도 작지 않고 통 자체도 넓다 보니까 그냥 티셔츠랑도 잘 어울리고 아니면 그냥 블라우스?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셔츠? 이런 거랑 단독으로 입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만족했던 바지고 하나는 이번에 조거 팬츠가 굉장히 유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카고 팬츠도 서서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구입한 카키색 바지예요. 이건 고무줄이 있어서 많이 마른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은데 이거는 미뉴에트에서 인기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검은색 티셔츠랑 입어도 예쁘고 지금 입은 블라우스랑 입어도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보통 아이보리색 블라우스나 셔츠를 많이 구입하는 분들이 하의에서 어떤 걸 입을까, 청바지는 조금 지겨운데 이런 느낌이 있던 분들이 입기 좋고 이거는 저도 롤업을 하고 싶지만 롤업을 하기에는 길이가 애매해서 딱 한 단만 접었던 바지예요. 근데 허리에 고무줄이 있어서 편했고 어, 생각보다 캐주얼해서 이런 아이보리 입을 때도 약간 글래디에이터 같은 좀 줄이 많은 샌들 있잖아요. 그런 거나 쪼리 신을 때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싱가포르에서 굉장히 잘 입고 다녔던 바지예요.
연청바지를 샀는데 약간 일자 느낌으로 그냥 기본 블라우스랑 입기 좋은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자 바지를 찾았던 분들한테 추천하고, 미뉴에트가 바지가 되게 많이 나오고 블라우스랑 바지가 예쁜 게 진짜 많아요. 근데 아무래도 모델분이랑 키가 차이가 나서 그런지 그분한테 긴 거를 사야지 저한테 어느 정도 발목이 보이면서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 바지는 좀 성공적인 것 같고 사이즈도 한 이십팔 느낌이라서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근데 소재 자체는 여름에 입기에는 약간 더운 느낌인데 뭐 기모가 있는 건 아니니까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런 블라우스랑 자주 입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여름 나라에 가서 더워서 입지는 않았던 청바지예요. 그리고 자라에서 산 스커트인데 이건 진짜 편해요. 고무줄이 어쩜 이렇게 편하게 나오지 싶은데 체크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그냥 검은색 티셔츠랑 입어도 되고 아니면 어두운색 단색 티셔츠랑 입으면 딱 예쁜 느낌이에요. 지금 이런 블라우스랑 입어도 엄청 오바스럽진 않은데 엄청 또 잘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단색의 티셔츠랑 추천을 하고 싶은데 안에 속치마가 덧대어져 있어서 비침이 없고요. 요새 자라 옷이 진짜 잘 나온다고 느낀 게 옷이 입으면 핏이 되게 날씬해 보여요. 이거는 제가 그 패션 계정에서도 추천을 했었는데 고무줄이 너무 편해서 진짜 안 입은 느낌이 나서 좀 여름에 이런 롱스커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무난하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면도 린넨이라서 많이 무겁고 더운 느낌이 아니거든요. 뭐 운동화에 신어도 예쁘고 그냥 티셔츠에 입으면 되니까 트렌치코트나 야상 같은 거 그런 거랑 걸쳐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릴 거예요. 진짜 제가 입어본 스커트 중에 가장 편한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자켓만 남았어요. 근데 자켓이 한 여섯 개 정도 돼서 또 엄청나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사놓고 후회하는 자켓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구입을 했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지만 아, 이렇게 카라가 없는 자켓을 사면 입기 힘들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요. 지금 택도 안 뗐어요. 이것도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질이 너무 좋고 그냥 단독으로 티셔츠에 입으면 좋은데 도저히 이거랑 같이 입을 바지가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나마 하얀 바지가 나을 것 같긴 하지만 청바지랑도 이상하고 그나마 검은색 바지? 이 카라가 없다 보니까 묘하게 약간 스님 옷 같더라고요. 그래서 색감이 너무 예쁜데 아직까지 도전을 못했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서 이거 어떻게 입으면 좋을까 하는데 아직까지 친구들한테도 대답이 없는 자켓이에요. <laughs> 혹시나 저는 이렇게 카라가 없는 자켓을 고민한다면 사지 말라고 말리고 싶어요. 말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정말 크지만 단독으로 정말 잘 입고 다닌 자켓인데요. 제가 이렇게 박시한 핏을 정말 좋아해요. 이거는 박시한 핏 중에 정말 큰, 제대로 박시한 느낌이라서 저처럼 좀 키가 크고 어느 정도 체격이 있는 분들이 입어야지 어느 정도 받쳐줄 수 있는? 왜냐면 진짜 아빠 정장 마이처럼 뭔가 동묘 앞에서 팔 것 같은 느낌의 엄청난 큰 보이 자켓이에요. 뭔가 이런 거 입고서 밑에 좀 달라붙는 검은색 바지에다가 플랫 슈즈 그리고 깔끔한 가방을 매면 그렇게 예쁜 코디가 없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색깔도 너무 좋았고 한 오만 얼마에 어떤 쇼핑몰에서 구입한 건데 되게 만족하고 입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슬랙스 바지, 그 갈색 린넨 바지랑도 입었는데 예쁘고 검은색도 있어서 제가 검은색도 살까 하다가 날이 더워져서 사진 않았지만 이번에 산 자켓 중에 가장 잘 입고 다닌 자켓이에요. 근데 어깨가 너무 넓다 보니까 주위에서 너 옷이 왜 이렇게 크니? 이렇게 걱정을 했던 자켓이긴 해요. 어쨌거나 자기 만족에서는 가장 높았던 자켓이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번에 되게 잘 메고 다녔고 여기에 포인트로 노란색 가방을 매도 되게 상큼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박시한 느낌이었는데 엄청나게 박시하진 않고 일반 자켓보단 살짝 박시한 노란 자켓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날이 애매해서 입고 가질 못했어요. 제가 지금 싱가포르랑 태국을 갔다 오면서 이 한국의 이런 날씨를 겪은 게 며칠이 안 돼서 아직 못 입고 나갔지만 그냥 좀 청바지나 슬랙스에 단독으로 입기 좋은 깔끔한 정장 자켓이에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노란 체크가 너무 예쁜데 이거는 좀 두고두고 입을 것 같은? 당장은 못 입었지만 진짜 옷을 왜 이렇게 많이 샀을까요? 뭔가 그냥 청바지나 아니면은 슬랙스 아니면 하얀색 면바지랑 간단하게 입을 자켓인데 이거는 조만간 입고 나가야겠어요. 너무 예쁜데 못 입었어요. 이것도 미뉴에트에서 샀는데 제가 이걸 삼 주를 고민하다가 늦게 사서 거의 한 달 만에 받아본? 그러니까 조금 더 일찍 샀으면 더 일찍 받아볼 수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드디어 받아본 자켓이에요. 그래서 자켓이 너무 두꺼워요. 이거 여름에 못 입는 자켓인데 방금 보여드린 자켓보다 훨씬 두껍거든요. 이것도 살짝 박시한 자켓이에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미뉴에트에 들어갈 때마다 고민을 했어요. 칠만 원인데 단독 판매인 거예요. 그래서 아, 단독 판매면 분명히 다른 쇼핑몰에서 못 찾을 텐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더워 죽겠는데 지금 더운데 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입고 다녀야 되는데 색감이 예쁘고요. 살짝 박시한 자켓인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베이지 자켓처럼 박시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톤 다운된 블루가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요. 거울에 대도 너무 예쁜? 뭔가 그냥 단정히 하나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것도 그냥 바지에 티셔츠에 그냥 가방 깔끔하게 매면 확 예쁜? 진짜 고민하다 샀는데 잘 산 것 같아요. 좀 정직하지만 그것보다 살짝 큰 느낌의 톤 다운된 분위기 있는 자켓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봄, 여름 입기보다는 봄이랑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켓, 버버리 자켓을 두 개나 샀어요. 하나를 왜 샀냐면 이거는 사놓고 날이 너무 추워서 못 입었었어요. 바로 제가 요즘 입고 다니는 건데 아까워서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좀 차르르르 살랑살랑거리는 느낌인데 이런 느낌이에요. 톤 다운된 핑크 느낌인데 이거는 닫개가 없어요. 닫개가 없어서 이 벨트로 여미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팔 부분에 이런 디테일이 없다 보니까 전 팔 부분에 디테일이 없으면 이렇게 허전하구나 싶었어요. 뭔가 몸에 라인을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몸에 흐물흐물 걸치는 느낌이라서 이런 게 좀 분위기 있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좀 요즘 들어서 캐주얼하게 입어서 그런지 어디에나 댔을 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저는 기본 트렌치가 많아서 산 건데 생각보다 안 입었어요. 그게 좀 아쉬웠던?
근데 그냥 하얀색 티셔츠에 연청 바지나 그냥 검은색 바지에다가 플랫 슈즈 신고 걸치기에는 좋고요. 뭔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캐주얼한 옷에 비해서는 살짝 더 성숙한 느낌이 나는 자켓이에요. 어, 지금은 못 입지만 아마 가을이 되면 잘 입고 다니지 않을까. 봄 느낌보다는 가을 느낌이거든요. 핑크로 구입하니까 잘 못 입고 다닌? 근데 좀 길기도 길고 좀 하늘하늘한 분위기 있는 트렌치코트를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꽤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에요. 뭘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느낌보다는 그냥 단정한 하얀 티셔츠나 그런 느낌으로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트렌치코트예요. 좀 캐주얼한 느낌을 좋아하고 이것저것 받쳐 입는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갑자기 여름이 와서 여름 린넨 트렌치코트를 샀더니 지금 또 가을이에요. 정말 날씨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트렌치코트인데 린넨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에도 좋긴 하지만 정말 여름에 입으면 더울 수 있는 린넨 트렌치코트예요. 방금 보여드린 거에 비해서 팔 부분에 이런 단추 디테일이 있는데 일반 트렌치코트에 비해서 뭔가 줄을 줄이기보다는 단추 같은 디테일이고, 이것도 가운데 잠그는 게 없어요. 그래서 벨트로 여미는 스타일인데 이런 건 그냥 오픈형으로 입고 다니면 좋아요. 여름에 뭐 좀 에어컨이 추울 수도 있고 반바지 입었을 때 긴 거 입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린넨이긴 하지만 소재 자체가 조금 무거운 편이에요. 그래서 아예 더울 때는 입고 다닐 생각이 아예 안 날 것 같지만 어쨌든 이것도 입고 다니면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여름 자켓보다는 봄 자켓에 가까워요. 린넨으로 된 트렌치코트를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고, 이번에 소재별로 샀는데 역시 밝은 색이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트렌치코트 구입하실 때 고민된다면 무조건 밝은 색으로 사세요. 근데 이렇게 소재가 다를 경우에는 베이지보단 아이보리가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요. 기본 트렌치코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보다는 베이지가 이것저것 더 캐주얼하게 잘 어울려요. 이번에는 좀 여기저기에서 막 많이 구매를 했는데 어떤가요? 아우터부터 바지, 뭐 블라우스, 원피스까지 정말 여러 품목을 많이 많이 구입했으니까 다들 행복한 봄, 여름 옷 쇼핑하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더 열심히 옷을 구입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